끔찍한데? 뭐지 이게?
자, 자연재해가 동시에 세 개 오는 마법.
예, 뭐 우린 일단 이 판하고 바로 다음 게임 넘어갑니다.
한번 즐겨.
어, 뭐야 뭐야 누구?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그냥 질러버린 거예요.
어, 뭐야, 뭐야, 너.
저 우리 우리 팀 우리 멤버의 대표적인 후보 새끼.
어, 맞아.
그래서
어, 야, 잠깐만, 눈볼, 일단 첫 번째 눈보라인데?
야, 나
모래 아니야? 황사 같은데? 황사잖아 이거.
아, 근데 하얀색도 보이는 게 설마 두 개 동시에 치는 거 아니지? 어, 잠깐만, 황색 도망칠, 어, 예?
어?
폭풍! 어, 예, 잠깐만, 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laughs> 미친, 야, 잠깐만, 홍슈라면 올라가야 되잖아, 미친.
홍수인데 폭풍이에요. 근데 모래랍니다. 밖으로 나가지도 마시고 바이러스에 걸리시 바이러스에 걸리시지도 마시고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아니 걸렸어요. 근데 포도 바이러스야 이거.
야, 여기 발, 벼, 여기 병균이.
아이 감염시키기. 에치. 안녕 친구들. 감염시키기.
어,
감염 아 실패.
이거 지금 폰 이상한 건지 모르겠네.
결론, 네 핸드폰이 좀 많이 구리다.
핸드폰이 원래 로블에는 컴퓨터들도 렉 걸리는데 로블에서 모바일이 안 걸릴 리가 없지.
아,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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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는 의자를 봐라.
저거, 저거,
모르는 사람은 꺼지고.
야, 내가 여기서 지금 블로우이 하면은 이거 없어질까? 어, 야, 한번, 야, 당신들 거 한번, 한번 되나? 잠깐만 해보자, 한번.
없어질.
당신들 거 미리, 미리 저장해, 당신들 거 미리 저장해놔. 나 이거 없어지면 난 모른다. 난 경고했다. 됐다.
저건 뭐야? 이상한 걸 소환했습니다. 모터도 받았고. 오케이, 이세컨 다 있는 배거든.
어, 잠깐만, 나 저거, 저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어, 기분 탓인가?
어, 인생을 한 다음에 신스기로 멈이겠어. 자, 출항해봅시다. 누구 배가 가장 빠르나.
야, 이 새끼야, 니 배, 그거 존나 빠른 거잖아.
아,
야, 이 새끼야, 니 그냥, 니 그냥 씨발 그거 플라이, 플라이핵 배잖아.
뭐야 저거 뭔데?
아, 추, 출항하면 출항해.
나 저거 나 배 만들기 안 만들어서 몰라.
랑.
출항.
뭐야 저거?
아, 저거, 저거 플라이엑스, 야, 씨발, 저거 플라이엑스. 아이, 병신.
죽었어! 아니 뭐야 병신 새끼들!
플라이핵을 써. 플라이핵을 써.
아니 병신 새끼들!
<laughs>
아, 날아간다!
아무리, 아니,
어! 모터가 날아갔어.
아무리 플라이핵을 써도 씨발 실력이 병신이면은 <laughs> 어쩔 수가 없는 거지.
야, 방금, 야, 우리 방금 병, 세 명의 병신들이었는데 뭐냐?
그러니까 병신들.
생명이
패트와 매트가 아니라 그냥 세 명의 병신들입니다.
개노사처럼 아니고요.
삼병신.
삼신.
오케이, 도착, 도착했다.
부숴버려!
오케이, 카트라이더. 누, 누, 아, 말해도 되나 이거?
아니요.
왜 죽었어? 언제 와? 나 왔어.
살, 살려줘. 나 지금 뒤지기 직전이요.
아이,
언제, 언제 와? 나 도착했어.
내 지금 모터들이 대신 싸워주고 있어.
아니, 어디 갔어, 이 사람들?
나 배를 전부, 나 배를 대충 만들었더니, 아, 내, 내 머리에서 카피바라가 사라졌어!
아 잠깐만 죽었.
카피, 본체가 사라졌어! 본체가 사라졌어!
나 죽었어.
나 본체가 사라졌는데, 카피바라? 야, 근데 뭔가 머리카락에 있는 카피바라 사라지니까 왜 탈모 같냐? 머리카락 풍성이 있는데. 아, 존나 어색하네.
오케이.
야, 나 생각보다 버티고 있어. 나 생각보다, 아, 아니, 아닌 것 같아.
나 깨고 왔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지금 좆된 것 같아.
나, 나, 나 클리어하고 왔어.
부숴버려. 야, 나 은근 잘 버티고 있어. 이게, 이게 어떻게 버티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나 그것 좀 마시러 갈게.
오히려 이 배가 사실은 좋은 걸 수도 있어.
어, 나,
아, 아닌 것 같아. 아니, 아, 아닌, 아. 내가 옛날 유저가 아니다 보니까 웬만한 게임은 다 모르거든.
왜? 아니, 해보긴 했는데, 나 이거 처음 보는데 뭐냐?
일단 빨리 하자.
뭐야? 어우, 야, 이게 왜 감도가 왜 이래, 이거.
너무 줄 알았어.
어, 안 돼! 안 돼! 이거 감도가 너무 빠른데.
이렇게 파워 제대로 해서, 대충, 아씨, 미친, 이렇게, 이렇게 못할 것 같네.
어. 으.
어, 미친. 미친.
으. 야, 근데 길이 어디야? 저기야? 아씨, 아, 들어갈 뻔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간다! 바브리, I can fly.
아니요. 순서야, 어디 있어?
오케이, 나, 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레오야, 어디 있니?
어.
어디 있니? 레오야, 레오야, 어디 있니?
이야, 어이, 빗나갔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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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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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
좆됐다. 어.
아니, 미친놈아, 미친놈아. 미친놈아, 이걸 진짜로 쏘면 어떡하냐고.
나는 사람을 믿어. 아주 사람을 믿나? 지금! 어이씨, 뭐야, 이건. 너야?
아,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자식 아니군.
어, 야, 야, 살인자, 살인자, 살인자 찾았어. 야, 살인자 찾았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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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얘가 들려
너구나! 아, 실패다. <laughs>
아니,
야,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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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아, 씨발놈아.
죽어라. <laughs> 이때를 노렸어! 나와, 도망가.
한판 해야 돼.
<laughs> 씨, 방금 뒤질 뻔했는데?
오케이, 크라, 크라켄 아일랜드.
여긴 또 뭐야? 어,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어, 벌써 죽었는데?
오케이, 컷. <laughs>
야, 뭐야.
람, 람지, 람지 분량 일 초 삭제.
기억
여기 핑이 약간 안 좋아가지고 저거 맞으면 뒤져요.
아, 어. 아, 아, 나도 저거 운 좋게 친 거야. 사실 핑 좋았으면 저거 백 퍼센트 칠 수 있는데
야, 저 새끼 나 따라오는데?
제가 핑이 좀 나빠 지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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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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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아, 갑, 지금 갑자기 날라와도 이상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쟤한테 웬만하면 보내지 마. 어, 뭐야. 죽었네, 쟤.
어. 아, 애초에 사람 근처에 붙어 있으면 안 돼. 난 지나갑니다요.
일 대일 연타전에서는, 아, 근데 연타도 이게 핑이 안 좋아서 될까 모르겠네.
아이, 미친놈.
오씨.
오. 오케이.
트리플 위협!
어, 너, 오, 너 리퍼구나.
어. 쓰지는 잘 안 쓰는 특성이긴 한데 그냥 끼고 있어.
아, 근데 저거, 저거 좋긴 해가지고 쓰면 괜찮긴 해.
어, 얘가
오케이, 컷.
쟤랑 붙으면 안 돼. 얘부터 죽여.
<laughs> 지금 여기서 그나마 약한 상대가 쟤야.
어. 나머지는 막 무섭진 않은데.
쟤가, 오케이, 컷.
어.
광란. 이제 다음으로 밥이 쟤야.
광란.
다음으로 밥이 쟤야.
연타전 가봐, 연타전. 어.
어? 뭐야? 뭐지? 나 눌렀, 나 달리면서 눌렀는데, 씨.
오케이.
또 있어.
십팔, 나, 나, 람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바이.
아니.